자, 애청자 여러분들 달아.
가라.
가라.
예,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제 방송을 끝나고 바로 나불나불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가 약속 드렸듯이 이제 저희 옆에 네, 환영의 박수.
네. 조합장님 나와 계십니다. 우후!
곡성 석곡농협의 우리 한승준 조합장님입니다.
우후! 얼른 보여드려.
우리 애청자분들이 문자로 아, 이런 분들은 여의도로 가셔야 돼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셨던 한승준 조합장님 나오셨습니다.
아유. 좋아요. 가셔야 돼! 가셔야 돼! 가셔야 돼! <laughs>
조합장님,
예.
흐릿하네요.
먼저 방송 이렇게 또 출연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저도 오늘 라디오 방송 처음입니다. 그런데 좀 우리가 처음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긴장도 되고 또 우리 라디오 방송하고 또 이 TV하고 좀 이제 틀리는 게
<laughs> 예. 예, 예. 예. 좀 다른 게 있긴 하죠.
네.
예, 예.
그렇지만 좀 그나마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이게 제가 갑자기 말씀 중에 이걸 왜 이렇게
<laughs> 맞습니다. 예.
예.
꺾었냐면 조합장님 얼굴에
예.
<laughs> 감사합니다.
가릴까봐 잘 나오라고.
<laughs>
<laughs>
곡성 석곡농협 우리 한승준 조합장님이 오늘 또 오시면서 이 누룽지를 가지고 오셨어요.
네.
예, 예.
백세미로 만든 누룽지하고 흥남 힘세잖아. 들어 들어 들어.
이거요? 백세미.
요게 대통령이 다 사간 쌀. 대통령이 먹는.
이 이야기는 정확히 못 드렸는데 그 어디에서 대통령님께서 이렇게 구입을 하셨는지.
1월 엊그제 그 설 이틀 전 1월 23일 날 농협 그 양재동 하나로 클럽이죠.
네네. 예, 예.
하나로, 예, 하나로.
거기가 강남이죠, 강남.
예.
예, 강남, 강남.
예, 거기를 대통령께서 거기를 가셨습니다.
네.
네.
그래 가지고 우리 판매하신 분께서 장관상이고 무슨 상을 다 받았는데 그런데 왜
네. 다 받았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
요것이
그 대통령상만 없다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그러면은 대통령이 구입한 쌀이라고 해서
예, 맞아요. 예, 예. 예. 대통령이 먹었다고 하면 딸이다. 예, 예.
해라.
판매를 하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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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하고 가셨어요. 이 문 대통령님도 이트도 넘치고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순간적인 그런 재치를 어떻게 그렇게 좀 더 서로 편안히
예. 음, 음.
순간적으로, 맞아요.
해드릴 수가 있었을까?
그럼요, 그럼요.
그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그 영상을 보고 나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 판매를 하시는 분, 일단 그분을 좀 칭찬을 해드려야겠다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칭찬하셔야 돼.
그 영상이 정말 짧은 시간인데 그분이 말씀하시는데 그냥 줄줄줄줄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잘했어. 그리고 본 분들이 많고, 우리 애청자분들도 본 분들이 많아서 저희보다 먼저 또 막 올려주세요.
예. 음. 음.
그분 칭찬해요.
아, 그렇습니다.
그분이 또 전라도 분이라면서요.
예, 그분이 이제 저희하고 일을 한 지가 한 1년 됐습니다.
예.
근데 워낙 이 판매를 잘하신다고
아, 오,
음.
이 우리 향우님들이 굉장히 칭찬을 많이 하셨어요.
음.
그런데 이번에 이제 내일 저를 보는 사람마다 아, 그 사람 선물 뭐 해줬나
음.
<laughs>
그 이야기를
<laughs> 보상이 있었나?
무언의 압박이 들어갔군요.
예, 예, 우리 또 우리 지역에 계신
<laughs>
음.
우리 어르신들 조합원들도 아, 거기는 조금 해줘야겠더라.
음. 음.
맞아, 맞아.
아.
그렇게 잘하는 사람이 누가 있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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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사실은 그래서 내일 저희들 우리 직원 4명이 서울 양재동으로 갑니다.
음. 예, 예. 어.
요 네 분 오신 분들?
예, 예, 예.
요 분들이 가시는구나.
그래서
와.
<laughs> 이분들
<laughs>
<laughs>
모르시는데 제가요?
그분들하고 같이 가서
서울을 막 이러면.
예.
좀 고맙다 인사도 하고 또 우리 전남 쌀이
아, 좋네요.
예.
사실은 우리 그 애청자분들께서 어떻게 생각하실지 몰라도 저는 거의 한 달에 2번 이상을 서울에서 판촉 활동을 나가고 있었어요.
예, 예. 오.
그런데 서울에 계신 분들이 지금은 원산지를 봅니다. 아, 왜 이렇게 보시냐?
음.
그러니까 이분들이 자기들은 수도권에 있는 쌀을 안 사 먹는다.
음. 음. 오.
왜 그러십니까? 그러니까 수도권에 있는 쌀은 그 비나 이럴 때에 오염수를 한꺼번에 방류를 했을 때에 그동안에 아무리 관리를 잘해도 의미가 없지 않냐.
아, 맞습니다. 예. 네네.
그래서 우리는 전라도 쪽 쌀을 많이 사 먹는다.
아.
이게 이제 우리 전남에서 그 앞으로 계속 홍보를 하고 우리 전남의 친환경 부분, 환경 부분을 강조를 하면은 잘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음.
곡성, 예.
문자로. 예, 말씀하세요.
곡성이 사실은 그렇게 보면은 이런 농산물 쪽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게 많아요. 곡성하면 일단 우리가 백세미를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은 곡성 쪽에서 특히 뭐 사과도 유명하잖아요. 곡성 사과 정말 맛있잖아요.
그렇죠? 예.
곡성 사과도 제가 사과를 사 먹잖아요.
그래요?
그러면은 그게 그 과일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어디 지역에서 났는가 이걸 보게 돼요. 솔직히 보게 됩니다.
다요.
그래갖고 아, 어디 지역 사과가 맛있더라 그러면 그 지역 사과만 사 먹게 되더라고요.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애청자
음.
저도 곡성 좋아해요.
여러분들, 예, 왜요?
어? 저희 아빠가 곡성에서 중대장 하셨거든요.
<laughs> 자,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 백세미 기억해 주시고요.
<laughs> 좋아해. 네.
이제는 쌀을 이렇게 구입하러 가실 때 딱 이 이름 하나만 기억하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름.
백세미. 나 백세미 먹는 사람이야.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쌀을 먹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통령이 먹는 쌀. 그럼. 그렇죠.
조합장님 보면은 딱 어떤 신뢰가 가지 않습니까?
나 믿음 테스트로 왔어.
예, 예. 그만큼 믿음이 있게 만들었다라는 거니까. 우리 홈쇼핑 하는 것 같다.
근데 자, 홈쇼핑 먹어봐야 돼요.
<laughs> 예.
먹어봐. 아까부터 방송을 하는데 계속 음악만 나갔다 캠페인만 나갔다 그러면 집어먹고 꾀꼬리 옆에 들어와가지고 저도 한번 백세미.
진짜입니다. 같이 먹고. 애청자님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거짓말하고 이거 술안주로도 괜찮다 저희한테 말씀해 주셨잖아요.
아니 진짜 거짓말. 너무 맛있어.
예, 이게 사실은 누룽지가 저희들이 판매하는 날보다 판매하지 못한 날이 절품되어 품절돼 가지고 못 판 날이 더 많아요.
응. 음.
그 정도로 인기가 많다는 거죠.
예. 그래서 저희들이
음.
아.
3개씩 한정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예요?
한정 판매예요?
예.
아.
그래서 한정 판매인데,
왜요?
우와.
귀하다, 귀하다.
그래서 이제 그 우리 곡성의 우리 군수님, 유근기 군수님도 아, 우리 다시 이 누룽지 공장을 진짜 한번 다시 한번 지어가지고
네. 음.
그럼 이런 거네.
가자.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음.
오.
우리가 12억의 그 공모 사업을 지금 해가지고 이걸 하는데
어.
시상해, 시상해.
이게 제가 이제 좀 우리 상품이라서 자랑에는 그렇습니다만은
자랑하세요.
서울의 농산물은 제가 쭉 서울을 거의 이렇게 많이 다녔는데 신세계백화점하고 현대백화점이 그 농산물은 굉장히 좀 잘 나가고 있어요.
음. 음.
좋아요,
다른
음.
좋아.
백화점보다.
어.
근데
백화점 홍보까지 해주시네. <laughs>
거기에서 제가 이제 누룽지를 다 사왔어요.
네.
음. 먹어봤더니.
그래가지고 다른 사람들하고 싹 해갖고 나눠가지고 그 접시에다 놓고
음.
맛이 없어요.
어떤 게 맛있는가 했는데
음.
우와, 잔금이, 잔금이.
우리 것이 제일 맛있더라.
음, 음,
음.
저희들 것이. 그런데 이게 이제 왜 이렇게 누룽지를 만들었냐면은 이 쌀을 제가 이제 판촉을 거의 한 달에 그렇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2박 3일 막 1박 2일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그쪽에 계시는 소비자들, 할머니들이 이 쌀을 저희들이 이제 밥을 해요.
음.
밥을 해가지고 이 소주컵, 종이 소주컵에다가 티스푼으로 같이 해갖고 향을 맡아보시고,
음. 음.
한번 드셔보십시오.
드셔보시라고, 시식.
음.
예, 시식을 하시라 그래요.
네.
근데 그분들이 와, 이걸로 누룽지를 만들면 얼마나 맛있을까? 그
어.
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몇 군데 이 공장을 제가 다녀봤어요.
음. 음.
다녀보고 또 이렇게 어디서 어떻게 만드는 게 좋은 것인가 그렇게 해가지고 탄생된 게 이제 누룽지를 만들었습니다.
아, 누룽지.
근데 가격이 좀 비싸요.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셨네요.
응, 응,
이게 또 이제 이게 또 친환경이에요.
아니, 맛있으면은 요즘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요즘은 그래요.
네, 맛있으면.
그러니까 친환경, 친환경 많은 분들이 또 그러기 때문에 친환경 쌀 백세미로 만든 누룽지도 굉장히 인기가 많다는 거.
응, 응.
그러니까 아까 말씀 중에 제가 짝 끊으려고 그랬는데 군수님도 드시고 싶어도 절반되면 못 드시는 거예요.
음. <laughs> 그런데 우리가 그걸 먹고 있는 거야?
그 정도로. 막 먹었네 이 사람. 아이고 아주 그냥 오늘 생일이네 생일이요.
음. 죄송합니다. 조합장님 얘기할 때 맛있어가지고 계속 들어갑니다.
예, 예, 예.
그건 본능적으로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나 자꾸 흥남은 먹고 있지.
예. 음.
나는 자꾸 군수도 못 먹는구나 막 이러고 있지.
<laughs>
근데 이게 정말 한번 드시면은 저녁에 다 드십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다 드십니다.
그 얘기 했잖아요, 제가.
예, 예.
그러니까 방송 중에도 계속 먹어요.
이거 먹게 되면 이거 한 봉지를 다 먹어야 끝장이 난다고요. 그 정도로 이게 끌리는
응,
그래야지 석곡농협이 살찌고 농민들이 소득도 올라가고.
맛이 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고창의 나성수 씨가 나 집에 쌀이 떨어져 버렸는데 석곡농협 쌀 한번 사 먹어야겠네요 하고 보내주셨고요.
오늘 그 문자 좀 저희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얼른 찾아볼게요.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사실은 조합장님이 앉아 계실 때 다 소개를 못했어요.
네.
그 정도로.
그래서 저희가 일부러 지금 이 시간에 소개하려고 저희가 안 읽어드렸어요.
남겨놨습니다.
예.
얼른 찾을게요. 굉장히 많았는데.
예, 거기.
예, 자, 오치도의 김선자 씨가 일본 여행 안 가기 불매운동 한 지가 벌써 1년 됐는데 우리 모두 조합장님께 박수 박수 박수!
먼저. 예. 강. 네.
또.
강병수 씨도 조합장님 안녕하십니까? 제가 예전에 곡성, 구례, 화엄 이쪽 다닐 때 곡성 가면 왠지 그 고향을 다녀온 그런 기분을 느꼈다고, 예, 이렇게 또 곡성에 대한 어떤 추억들을 또 얘기해 주셨습니다.
그랬어? 네, 그러면서 아유, 더 힘내시고요.
고맙습니다. 예.
건강 유념하시고요. 좋은 일만 가득하십시오. 하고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예, 자,
그리고 안병우 씨가 이 누룽지 먹을 때 치아를 조심해야 된다고 하셨는데 사실은 다른 거 누룽지 먹다 보면 되게 딱딱하고 두껍고
음, 음, 음. 음, 음. 음.
딱딱, 깡깡해.
이래요. 예, 예. 근데 오늘 제가 먹고 있는 과자는 전혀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깡깡해.
이게 굉장히 얇아가지고 과자처럼 먹을 수 있어요.
바삭바삭해요. 정말.
진짜 맛있어요. 예.
근데 이가 안 아파요.
네, 맞아, 맞아. 바삭바삭해요.
제가 방송 중에도 그랬잖아요. 아, 나 요즘 치과 가야 되는데 어금니 아픈데 그랬는데 요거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어요.
예.
바삭바삭 맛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 나성수 씨가 워메 오늘 나불나불에 영상 올라오나요?
네.
누룽지 나 사 먹을라요? 집에 쌀이 떨어졌는데 오메 나 사 먹을라요? 먹고 싶네요 하고 보내주셨고요.
<laughs> 네.
정선중 씨.
읽어주세요. 저 먹고 있어요.
무그무그 맛있은 게. 자, 우리 집 백세미 겁나니 밥맛 냄새가 그냥 아주 최고라고.
<laughs>
나가 석곡으로 장가는 잘 가버렸어. 조합장님 멋져요 하고 왔어요.
멋져요! 정선주 씨 아시는 분이십니까? 조합장님?
모르겠어요, 지금.
네.
저기
모르시는 분인데 왜 저렇게 문자를 주셨지?
한 사람이 쌀을 많이 사가면 다른 사람 못 사가는 거예요.
어떻게 알아?
<laughs>
<laughs>
너무 많이 사갔네.
아, 아, 아.
<laughs> 예.
자, 그리고 김영희 씨가 아유 우리 조합장님 조심히 내려가시고요. 달리는 라디오고 쭉 같이 하시고요.
네.
협찬도 해주시고요. 다음에 또 오시고요.
네. 정선주 씨, 석곡 한번 찾아뵙는다고. 예.
신혼해. <laughs>
<laughs> 아니, 정선주 씨 아마 지금 다른 분이, 아는 분이 지금 그 농협에 계신 것 같아요. 지금 석곡 농협에.
아까 그 형님.
예, 예, 그 얘기예요. 그 얘기인 것 같습니다.
아, 아까 그 형님 성함이 뭐라 그랬죠? 또 찾아야 돼.
문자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아, 그 친구 정윤채.
예, 윤채.
아, 있어요?
예, 예. 정윤채 씨. 예, 예. 오셨나 모르겠네요.
여기 있네.
예. 방송국 오셨습니까, 혹시? 안 오셨어요?
안 오셨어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나 윗집 정서방입니다. 이러면서 보내주셨어요. 아,
석곡의 그 지푸라기로 구운 삼겹살 얘기도 3335번님이 이렇게 또 맛있다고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석곡은 자랑할 게 많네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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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너무 좋습니다.
네.
우리 또 곡성회가 전국의 그 토란이, 예, 곡성 토란이 이제 지리적
예. 토란. 오.
안
표시를 작년에 획득을 했어요.
아, 토란이요?
예, 그랬는데
어, 맞아, 맞아.
오.
그것도 있어요.
전국 토란 생산량의 우리가 70%를 곡성에서 생산을 합니다. 예,
70%나요?
오,
그것도 기사 떴던데.
그래서 그 중에서 우리 이제 석곡 농협 관할 석곡 목사동 죽곡 면에서
그렇군요. 오.
응, 응.
거기에서 70% 중에서 거의 70% 정도가 그쪽 우리 석곡에서 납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번 쌀을 판매를 하면서 정말 어떻게 하면은 도란도 더 활성화를 시켜볼까 그 생각을 했는데
네. 아.
음, 음.
이제 우리가 토란국을 정말로 이 막 데펴 먹을 수 있게끔
토란국.
우와,
아, 지금
그렇게
우와,
식품으로
해가지고
우와.
만들어서?
네,
오.
아.
그렇게 할 지금 금년에 제가 사업 목표는 이제 그렇게
우와.
오, 대단하십니다.
잡았어요. 그래서 토란도 농가도 살리고 또 우리 백세미
우와.
음.
농가도 마찬가지고.
아, 정말 열일을 하고 계시네요.
우와.
자, 곰순이 아빠 문자.
오.
예.
석곡농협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예.
백세미 종자는 석곡농협 외에는 다른 곳에선 종자를 구할 수가 없다네요.
예. 진짜, 정말이에요?
백세미는 고소한 누룽지 향과 윤기 나는 종자 최고! 하고 보내요.
아, 이거 정말 이거 우리 애청자분께서 보내주신 문자인데 그 종자
맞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알지?
자체를 못 구하는 거예요?
이게
우와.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특허예요. 개인 특허를 내가지고 그 다른 데서 재배를 하면은 그 변호사 사무실에다가 의뢰를 해가지고 전부
아.
아, 근데
손해배상 청구를 합니다.
오.
이걸 아셔야 됩니다.
아.
근데 저희들이 한 거 아니고요.
중요한 것은 저는 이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육종원 회사
이 종자가 혹시 다른 데 가도 똑같은 맛이 절대 안 납니다. 왜 그러냐면 그 곡성 지역의
안 나요.
음,
땅이라든지 그 기운이 있는 거예요.
땅이 달라. 그렇지.
예, 그것 때문에 다른 지역에 가져가셔도 안 됩니다.
기본 땅이.
그냥 사드세요.
<laughs>
<laughs> 그게 그렇습니다.
주문해서 드세요.
음, 음.
자, 이제 조합장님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군수님도 잘 못 먹는. <laughs>
예, 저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에게 이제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진짜 저는 농협의 그 전무로 이제 사실 전무까지 해서 30년을 근무를 했습니다.
네.
또 우리 애청자분들께서 정말로 이렇게 우리 백세미를 아껴주시고 또 누룽지와 우리 곡성을 하나같이 우리 마음의 고향으로 생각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한 생각을 합니다. 그 대신에 저희들이 해야 될 것은 우리 국민들이나 소비자들 또 우리 애청자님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정말로 성실하니 관리를 해가지고 가장 그 신뢰받는 그 브랜드 또 우리 대한민국에서 제일 가는 쌀로 키워나가는 게 우리 석곡농협 임직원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많은 분들께서 믿어도 괜찮하겠다.
음. 음. 음.
아, 그렇죠. 우리 곡성의 그 대표적인 멘트 무엇이 중요한디
<laughs>
그렇죠.
제일 중요한 것은 신뢰가 중요합니다.
네.
우리 석곡농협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 또 우리 여러분들께 다가가겠습니다.
예, 예. 예.
조합장님은 여의도로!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조합장님과 같이 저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잠깐 죄송합니다.
뭐요? 예.
조합장님, 그 석곡에서 오실 때 차 타고 오셨죠?
예.
예.
예, 예.
직원분들하고 차 한 대로 오셨어요?
예, 예.
아니요.
두 대로 오셨어요?
두 대로 왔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선물 드리려고 해요.
예,
<laughs>
아,
이거 곡성인, 예, 이거야.
웃지 마, 이거 부끄러운 거야.
아, 전 너무 부끄러워요.
왜?
<laughs>
너 왜 우리 부끄러워하니?
이게 저희 방송을 듣는다라는 예.
이게요. 저희 애청자분들이 다 갖고 싶어하는 스티커.
<laughs>
그놈의 스티커예요.
예.
전국에 500장밖에 없습니다, 이게.
차에 붙이는 스티커.
예.
우리 직원들 등골에다 붙여주셨어요.
예, 맞습니다.
<laughs> 조합장님 차에다
맞습니다. 자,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붙여주시고요.
자, 저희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예, 예.
안녕히
예,
안녕.
계세요. 조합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